4월 인생의 대전환점을 맞이하게 되고 대박나는 띠 세 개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분들의 사주를 살펴보니 4월부터 천운이 열리면서 인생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는데요. 특히 로또 횡재운까지 활짝 열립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개띠. 충성과 의리의 상징인 개띠가 드디어 보상을 받는 시기가 왔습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고 숨겨진 재능이 빛을 발하면서 새로운 환경이 열릴 것으로 보이네요. 이분들은 필히 복주머니에 복돼지 금카드 넣어 비방하세요. 두 번째는 소띠입니다. 성실함의 대명사 소띠가 마침내 결실의 시간을 맞이합니다. 4월부터 소띠의 진가가 제대로 인정받아 승진이나 중요한 제안이 들어오고 매출도 확 늘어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소띠는 4월에 백자단지 비방하시면 좋고 사업하는 분들은 청자단지 비방하세요. 마지막 주인공은 원숭이띠입니다. 뛰어난 지혜와 재치를 가진 원숭이띠에게 4월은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예상치 못한 인연이나 기회가 찾아와 인생의 경로가 크게 바뀌게 될 텐데요. 원숭이띠는 비단잉어 복주머니를 현관과 주방에 두고 비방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것 잘 숙지하고 그대로 행하신다면